앞에 두 차례 방송에서 성장 전략으로서 베게이가 말하는 7가지 성장 경로와 크리스텐슨 교수의 와해성 혁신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선정한 세 가지 성장 전략 중 두 번째로 핵심 사업의 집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베인 앤드 컴퍼니의 컨설턴트 크리스 주크는 실증적인 연구 결과 오랫동안에 걸쳐서 성장에 성공한 기업은 핵심 사업에 집중한 기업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핵심 사업에 집중한 결과 사업을 성공시키는 성공 공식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공 공식이란 사업을 성공시키는 요인인데, 독특한 기술이나 사업의 운영 방안 중 남다른 능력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하던 기업도 어느 시점에 이르면 성장의 한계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에는 인접사업으로 전개하라고 말합니다. 신규 성장의 기회를 먼 데서 찾지 말고 지금 현재의 핵심 사업과 가까운 인접사업에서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인접사업이란 글자 그대로 현재 사업과 거리가 가까운 사업입니다. 크리스 주크는 인접 분야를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신규 유통망, 신규 고객, 신제품, 신규 사업, 신규 가치사슬 단계, 신규 지역, 이런 것 중에서 현재의 핵심 사업의 인접 분야를 모색하라고 말합니다. 물론 앞에서도 말했듯이 이런 후보군들 중에서 현재의 핵심 사업에 가까이 있는 사업을 선택하는 것이 성공률을 높인다고 말합니다. 주크는 인접사업 단계를 잘 한 사례로서 나이키를 들고 있습니다. 나이키는 신발로부터 시작하여서 철저히 스포츠라고 하는 인접사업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업 분야 내에서는 강점이 있는 신발로부터 시작해서 의류용품, 내구재, 또 지역 전개 이런 순서로 사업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달리기 분야에서 성공한 뒤로는 농구, 그리고 미식축구, 배구, 바이킹, 축구, 골프 등 철저히 스포츠라는 인접사업 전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분야의 스포츠 사업을 시작할 때는 신발로부터 시작하죠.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가장 강점이 있는 신발에서 시작하여 다음 전개를 해나간 것입니다. 주크의 초기 책들이 21세기 초엽에 나왔으니까 1990년대의 나이키의 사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90년대의 10년간 나이키와 경쟁사인 리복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1990년에 나이키와 리복은 매출 규모와 수익성이 거의 비슷하였습니다. 다 같이 신발에 특화된 기업이었죠. 리복은 그 10년간 미래의 성장을 위하여 여러 가지 비관련 투자를 하였습니다. 스포츠용품 또는 신발과 관계없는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하였는데 성공한 것은 거의 없습니다. 나이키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관련 다각화, 그러니까 인접사업 전개를 해서 계속 성장시켰습니다. 10년이 지난 다음에 결과는 어땠냐면 나이키는 시장 총 가치가 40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근데 리복은 절반으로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나이키는 철저히 인접사업 전개를 했고 리복은 비관련 사업 전개를 많이 벌였기 때문입니다. 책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 후 2003년에는 리복은 유럽의 회사 아디다스에게 매각되고 맙니다. 이렇게 핵심 사업에 투자하고 인접사업 전개를 한 나이키와 비관련 투자를 과감하게 한 리복은 그 결과가 판이하게 달라졌습니다. 극명하죠, 차이가. 이렇게 핵심 사업과 인접사업 전개로 성장하던 기업도 시대가 변하고 환경이 바뀌면은 더 이상 성장하기 어려울 때가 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수익 원천이 감소하거나 사업 모델 자체가 위협당하고 또는 기존의 성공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절이 온다는 말입니다. 이런 변화에 대응한 예로 애플이나 마블을 들고 있습니다. 애플은 기존의 PC 사업이 한계에 봉착했을 때 디지털 음악으로 사업의 핵심을 옮겼습니다. 나중에는 스마트 전화기까지 전개했죠. 마블 엔터테인먼트는 기존의 만화에 나오는 영웅 캐릭터를 영화의 스타로 탈바꿈시켜서 성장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애플이나 마블 엔터테인먼트 사례는 핵심 사업을 재정의한 결과가 된 것이죠. 이렇게 핵심 사업을 재정의하는 데는 숨은 자산을 활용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숨은 자산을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저평가된 인접사업이 그 하나고, 둘째는 핵심 사업의 지원 기능, 또 세 번째는 활용되지 않은 고객 자산, 이렇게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활용되지 않은 자사의 역량, 이렇게 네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네, 앞에서 네 가지인데 세 가지라고 제가 잘못 말씀드렸군요. 네 가지입니다.
지금까지 간단히 요약해드린 이런 일련의 성장 과정을 크리스 주크는 집중, 확산, 재정의라고 하는 사이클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집중, 확산, 재정의라고 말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핵심 사업에 집중해서 성장을 이루고 다음에 한계에 봉착하면은 인접사업 전개를 하여서 추가의 성장을 하는데, 이때는 기존 핵심 사업에서의 성공 공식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사업에 투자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더 시대가 변하면은 또는 환경이 변하면은 숨은 자산을 활용하여 핵심 사업을 재정의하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이클을 잘 이어나간다면은 성장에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 간단히 말씀드린 대로 집중, 확산, 재정의는 주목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기업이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죠. 이상 홍승철 TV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